어, 항상 이렇게 맥스가 파일이 깨져 있을 때는 파일이 이렇게 저장하다가 깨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열 수 있는 방법이 auto backup이 지금 디폴트로 맥스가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Customize에 Preference 가셔서 여기 지금 파일 탭이 있어요. 파일 탭을 보시면 맨 밑에 auto backup이라고 있죠. 거기에 지금 enable 체크가 돼 있고 밑에 number of auto back files 있죠. 요게 이제 그 auto backup 파일을 몇 개를 할 거냐 그거거든요. 세 개를 지금 디폴트로 삼이 돼 있어요. 그래서 세 개를 auto backup을 한다는 거고, 밑에 backup interval 해가지고 minute 있죠. 백업 인터벌이 이제 백업 간격이거든요. 그래서 디폴트로 아마 뭐 십 분인가 뭐 오 분인가 그렇게 돼 있고, 저는 육 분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밑에 auto backup file name은 이거는 auto backup이라고 해서 auto backup 되는 파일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게 어디 가서 있냐면 디폴트로 그냥 디폴트로 보시려면 여기 Customize 누르시면 여기 Configure System Path, 여기 아 Configure System Path가 아니구나, Configure User Path, Configure User Path에 보시면 예, 여기 auto backup이라고 방이 있죠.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앞에 점이라고 있죠. 이건 지금 절대좌표가 아니고 상대좌표란 얘기예요. 그래서 앞에 점이라는 거는 왜 이게 생략이 되어 있냐면 내가 프로젝트 set project folder를 한 방 있죠. Set project folder 한 방에 auto backup 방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맥스를 항상 처음 실행하시고 작업을 하실 때는 예, 파일 가셔서 Manage 가셔서 set project folder를 하셔야 돼요. Set project folder를 하시면 여기서 자기가 맨 처음에 뭐 C 드라이브나 D 드라이브에다가 자기가 영문을 쓰는 게 좋습니다. 영문 폴더명을 쓰시고 예, 거기다가 만들어 놓으시면 거기에 이렇게 쫙 방이 생겨요. 뭐 아카이브, auto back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여기 auto back에 여시면 되세요. 그러면 파일 오픈하셔서 지금 저 파일은 깨졌고 예, set project folder에 보시면 이렇게 auto backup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auto backup이 이렇게 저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장되는 거를 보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아까 그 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 개의 파일이 예, 저장이 되는 건데 저장된 게 두 가지 형태로 저장이 돼요. 어떻게 저장이 되냐면 이렇게 max 파일로 저장이 되는 거. 이게 시간 순서대로 저장이 됩니다. 아까 백업 인터벌이 육 분이었으니까 육 분 간격으로 세 개가 저장되는 거예요. 이것도 못 살리면 여기 밑에 file name 밑에 보신 file of type이 있죠. 여기 타입에서 보시면 쓰리디에스 맥스 파일이 아니고 여기서 all files 별표 and 별표를 하게 되면 여기에 지금 보시면 확장자가 비에이케이라고 돼 있어요. 비에이케이. 이 비에이케이는 이거보다 더 오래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살리는 게 가장 좋겠는데 auto backup을 할 일을 살리지 못하면 비에이케이라도 살리시면 돼요. 비에이케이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확장자를 에프 투 누르고 뒤에 있는 비에이케이를 엠에이엑스로 바꿔주시고 엔터 치시면 돼요. 근데 이거 확장자가 안 보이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어 나는 확장자 왜 안 보이지? 예, 컴퓨터 그래픽을 하시는 분들은 확장자를 반드시 보셔야 되는데요. 윈도우 칠이 탐색기에서 확장자를 죽여놨어요. 그래서 확장자를 보이게 하는 방법은 탐색기를 여신 후에 여기 구성에 들어가셔서 폴더 및 검색 옵션에 가셔서 보기 탭을 누르세요. 보기 탭에 누르시면 밑에 알려진 파일 형식의 파일 확장명 숨기기가 디폴트로 체크되어 있어요. 그러면 확장명이 숨겨지는 거죠. 파일 뒤에 점 뒤에 붙는 게 확장자라 그래요. 그래서 이걸 체크를 해제하고 확인을 누르면 뒤에 확장자가 보입니다. 그렇게 해서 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게 용량이 십이 킬로바이트 밖에 안 됐다는 거는 무조건 깨진 거예요. 이 파일은 살리는 방법이 없어요. 물론 어, 용량이 제대로 뭐 몇 메가 됐다 그러면 뭐 머지를 해본다든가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할 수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깨져서 날아간 거고요. 오토 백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가 있는데 오시면, 네, 맥스 강좌가 많으니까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